김주열 천구백사십삼에서 천구백육십 의거 학생. 천구백육십 년 삼일오 부정선거를 규탄하는 시위에 참가하였다가 실종되고 사망한 채로 발견되어 사일구 혁명의 도화선이 되었다. 본관 김해, 전라북도 남원 출생. 남원 금지중학을 졸업하고 천구백육십 년 마산 상고에 지원하였다. 합격자 발표를 앞두고 형 김광열과 함께 마산에 갔으며 발표일이 연기되어 마산에 잔류하였고 삼일오 부정선거를 규탄하는 시위에 참가하였다가 실종되었다. 실종 이십칠 일째인 사월 십일일 최루탄이 눈에 박힌 채 유기되어 마산 앞바다에 떠오른 것이 발견되었고 이것이 경찰의 소행으로 밝혀지자 학생과 시민의 분노가 또다시 폭발하여 사일구 혁명의 도화선이 되었다. 천구백구십오 년 마산용마고등학교에서 명예졸업장을 추서하였으며 천구백구십구 년 김주열 열사 추모 사업회가 발족하였다. 매년 사월 십일일 마산에서 추모식이 거행되고 있다.